남편분은 어떻게 이렇게 만나시게 됐어요?
<laughs> 저 친구 엄마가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사실은 좀 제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laughs> 세 번만 만나고 헤어지려고 그랬거든요. <laughs> 어른들 속담에 그래도 세 번은 먹어봐야 되고 세 번은 뭘 해봐야 되고 이런 말씀 있잖아요.
음, 예, 예,
세 번만 만나고 헤어졌는데 세 번째 만나는 날
예. 네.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구십육.
구십육이요? 예, 걸어서 직접 오시는 거예요?
음.
이거 드시러요?
그럼.
아, 그럼 이거 먹어야지.
아, 후식으로요?
네.
배 많이 부르실 것 같은데.
아니, 괜찮아요. 이 정도는 뭐.
시원한 해장국 먹고 이거 뜨끈하게 먹어야지.
아, 많이 드시는 것 같은데.
잘 먹었습니다.
그런 것도 넣어주세요.
<laughs> 어, 한국말 잘하시네요?
예, 이것도 맛있어요. 예, 예, 예. 네네. 예, 저 한국 사람이요.
돈도 많으신데요?
돈이 아니고 이건 종이에요.
예, 아, 지갑이, 아니, 대표이사가 양호진인데 귀화하셨어요?
예, 맞습니다.
다섯 명?
이야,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에요?
자, 인사.
아, 안녕.
부모한테 잘 물려받아서 다 차려놓은 밥상에 수저 올려놓는 식으로 이럴 수 있는데, 사실은 코로나와 경기 침체를 겪으면서 저희뿐만 아니라 많은 자영업자들이 지금 힘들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지금 이겨내 나가고 있어요.
예, 제주 당강수 열 개 천 원, 진주 당강수 네 개 오천 원짜리, 여섯 개 오천 원, 여섯 개 오천 원.
아니, 찍어서 보내줘요.
에이급 진주 단감입니다.
네.
여섯 개 오천 원.
네, 그래.
예, 싸구려. 어떤 거 사러 오신 거예요?
오늘 가게 운영하면서 필요한 야채들 사러 왔어요.
아, 배달을 해주는 거예요?
야채를 받았어요. 배달은 아니고 제 이- 매일 이렇게 장을 보러 와요.
아, 직접이요?
예, 가지러 와요.
오.
예.
이거 배달로 하는 게 더 편하지 않으세요, 근데?
이게 배달도 해봤는데
네.
이게 좀 신선한 거를 제가 눈으로 보면서 골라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매일 이렇게 오고 있어요, 야채를.
아, 네. 아, 그래요?
네.
오늘 이 정도면 많이 구매하시는 건가요?
오늘은 좀 양이 많은 편이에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직접 끌고 가시는 거예요, 이걸로요?
네, 카트에 이제 실어가지고.
어. 매장하고 거리가 조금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불편하지 않으세요?
또 이렇게 처음에 좀 많이 불편했는데 이렇게 직접 와서 또 사야 야채값도 좀 이렇게 절감할 수 있고요.
네네. 아. 아, 이제 가시는 거예요?
네. 그런 거 많죠.
좀 위험해 보이는데. <laughs> 괜찮아요?
네, 이제 괜찮아요, 이제. 네. 어, 처음 시작한 게 천구백칠십삼 년도.
음.
저희 가게는 한 오십 년 정도 됐고요. 그리고 이천육 년도에 저희 어머니가 받으셔가지고 운영을 하면서 같이 도와드리면서 하다가 제가 이제 물려받으면서 하게 됐죠.
네.
이미 오십 년 됐으니까 이제 음식 맛은 검증이 돼서 그렇게 음식만 맛있게 만들면은 되겠다라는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사업이 안 될 때도 많이 있었어요. 그때 그때 또 그 가족과 함께 서로 도와가면서 하, 하니까 다 이겨낼 수 있더라고요. 최근에 어, 백년 가게가 선정이 됐어요.
아, 그래요?
네.
이거요?
네네네.
이거를 준비하는데 일 년 걸렸어요, 제가.
아, 신청하는데?
네, 그 서류 준비라든지 그런 것들이 준비할 게 꽤 많더라고요, 이게.
어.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시장이 많습니다.
네.
이 어머님 되시죠?
예, 예, 예.
예. 아, 어머님 인상이 너무 좋, 좋으셔가지고 손님이 그냥 절로 끌겠네요.
아우, 감사합니다. 아들이
<laughs> 아침 몇 시에 오픈하시죠? 여섯 시.
여섯 시에 문 열어요. 아들하고 아버지하고 둘이 오픈해요.
아, 먼저 오픈을 해요?
예, 먼저 저는 아홉 시에 출근하고, 아홉 시부터 저는 아홉 시까지.
오. 아. 이 직원분들이 외국인 분들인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아.
지금 한국 사람들은 좀 어렵고 힘든 일을 잘 안 하려고 그러더라고요.
예. 아.
그래서 네.
인력난이 있는 거죠? 이분들은 한국어를 좀 구사하나요?
그래도 소통, 의사소통 정도는 가능하기 때문에 네, 가게 운영하는 데 크게 문제는 없고, 이 친구들도 좀 배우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예.
여기 처음에 왔을 때보다 실력이 늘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아, 여기 위가 집이에요?
이 층, 예, 다 같이 이제 살아요.
아. 아, 그,
아들, 며느리, 애들, 손주까지.
아, 위층에 다 살아요?
예, 예, 예. 아무래도 여러 가지로 절약이 되죠. 같이 살으니까.
아, 그래요?
예. 맛있게 드셨어요? 네, 좀 카드로 꽂아주세요. 아이스크림 줘? 예, 아이스크림 드세요. 특으로 두 개 드셨네요?
네.
예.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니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아, 이거 식사하시는 분들은 다 그냥 무료예요?
예, 예, 식사하신 분들 무료예요. 네.
아, 애기들이 좋아하겠네요.
네, 어른들도 좋아해요.
대표할 만한 음식이 어떤 거예요?
어, 제가 먹으려고 준비하는 해장국인데요.
네, 우거지 같은데?
네, 우거지 해장국이면서 안에는 마구리 갈비뼈가 들어가 있어요.
마구리요? 아, 갈비뼈? 예, 예.
네. 예전 같은 경우 가게 문을 다섯 시에 열었거든요. 그러면 손님들이 한 이삼십 명이 줄 서 있었어요.
아, 정말로요?
네.
이거 드시려고요?
네네네. 문 열자마자 오시는 분들은 그냥 해장국, 뭐 주세요도 아니에요.
아,
그냥 들어오시면 그냥 해장국, 다 이거 해장국 드시니까, 네.
오. 아, 그랬어요? 아,
이렇게. 그리고 저도 아침에 매일 이렇게 해장국에 먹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노포 맛집으로, 어, 알려지면서 엠비씨에서도 오고 여섯 시 내 고향에서 작년에도 왔었고요.
오. 네. 아, 여치. 예. 예.
연락이 먼저 왔어요.
아, 그래요?
네, 와서 좀 거절 의사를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출연료를 주더라고요.
아.
흔쾌히 한다고 시작을 했죠.
아, 그러셨구나.
네. 네네네.
여기도 티오더도 다 설치를 하셨네요?
네네. 설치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거 티오더도.
설치를 하니까 확실히 편리한가요?
처음에는 그 크게 효과를 못 봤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편리하더라고요, 그 부분.
엄마가 금방 한 반찬 요거 간 좀 봐줘. 이게 꽈리고추하고 멸치하고 금방 볶았으니까 간 좀 봐주고.
네. 네. 네네.
말해 뭐합니까?
맛있어요?
맛있죠?
음, 이제 앞으로 배워서 하세요.
<laughs> 네.
<laughs> 엄마가 힘 나는 데까지 도와줄 거니까.
네.
아, 밑반찬은 어머님께서 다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현재는요?
네, 이렇게 나물 반찬이나
네.
어, 김치라든지.
여기 오기 전에 간판 딱 보고, 아, 이게 허름해가지고 티오더 같은 거 안 할 것 같고 배달도 안 할 것 같고 그냥 동네 장사로만 할 줄 알았는데 할 거 다 하시네요?
네. 네. 아, 그쵸, 그쵸. 제가 이제 맡아서 하면서 다 시작하게 됐어요.
네. 아, 변화를 주신 거예요, 이제?
부, 네, 부모님 어, 하실 때는 그 부분이 전혀 생각지 못하셨다가 제가 이제 가게를 맡아서 운영을 하면서 어, 배달 부분이랑 어, 티오더 부분, 아이티하고 접목을 하면서 매출 부분도 이제 올리고 있고요.
오. 아.
나 혼자 못 들어.
아, 그래요?
<laughs>
이건 뭐 하시는 거예요, 근데?
배추 겉절이 하려고요. 이제 소금 먼저 이제 풀고 배추
아.
네.
갖다가 줘.
아, 여기서 작업하시는 거예요?
네, 여기서
아. 근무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내가 인, 인요.
예. 이 년, 이 년?
네.
오래됐네요? 오. 한국 생활은 어떻게 할만하세요?
네.
할만해요? 한국어 좀 배우셨어요?
네.
어디서 배웠어요?
대전대학교.
대전대학교?
네.
일로 올라온 거예요?
네. 여기
오.
집 지금 여기.
여기 같이 살아요.
아, 그래요?
네, 방이 삼 층에 있어요.
아, 여기 삼 층이요?
네.
네.
오. 잘해주세요? <laughs>
아, 여기 사장님도 너무 좋아요.
아.
음식도 너무 맛있어요.
아, 그래요?
아, 네.
날마다 겉절이를 해요.
아, 매일매일이요?
아, 네, 아들이 시향을 받아주면.
오. 여기 힘들 텐데.
근데 자꾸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겨서 그냥 눈만 뜨면 그냥 하는 일이 이거니까 힘들지 않아요.
네. 아, 그래요?
반찬은 내가 주로 많이 해요.
어.
이제 저 언니들이 보조만 해주고.
아까 그분은 위층에 산다고 하는데 뭐 방을 내준 거예요?
예, 삼 층에 방이 있으니까 빌려준 거죠.
아, 그래요?
살게끔. 음.
아.
이제 학생들이라 방 얻을 돈이 없으니까 살게끔 해준 거예요.
네. 아, 혼자 사, 사는 거예요?
네, 혼자요. 네.
어.
저런 친구들이 와가지고 또 열심히 하니까 예, 좋은 것 같아요.
네네. 그래요?
방글라데시에서 왔어요.
아, 방글라데시요?
Yeah.
어, 여기 일한 지 얼마 됐습니까?
이 이 년 반 일 있어요.
일 년 반이요?
Yeah.
어, 힘들진 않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힘들어 아니요.
아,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돼요?
스물여덟이요.
스물여덟이요?
네.
어, 여기 좋아요?
여기 한국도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네.
어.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앉으세요.
아, 예.
설정.
<laughs> 아, 센스 있으시네. 아, 아, 오늘 여기 점심 드시러 오신 거예요?
아침 겸 점심입니다. 저희 부부가 사는 데는 평택 안중읍에서 와가지고 어, 이분이 저희를 초청해서 왔습니다.
네. 아, 모시고 오신 거예요? 아, 아, 그래요? 오, 그럼 여기 처음 오신 거겠네요?
네, 막상 처음 와봤는데 좀 설레기도 하고 기대감이 있고요.
네. 어, 주문은 뭐 하신 거예요?
어, 일단 한우 갈비탕인데 사실 집사람이 갈비탕을 좋아한다 해서 왔습니다.
네. 네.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어, 사장님의 아내분이고 세 아이의 엄마?
예. 네.
<laughs> 어, 제 전공이 귀금속공예더라고요.
오.
<laughs> 잊고 살았어요. 사실은 결혼을 해서 자영업하는 남편을 만나가지고 아기를 낳고 살림을 하면서 본의 아니게 옆에다가 자그마한 이렇게 저희 공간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아이들과 또 주위 이웃들과 소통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장소까지 만들어져가지고 감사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예. 아, 어.
<laughs> 바쁠 때 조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아. 아, 그래요?
네, 저녁 때 많이 바쁠 때가 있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 여기 하면서 옆에 도와드리고 좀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네.
남편분이 물려받으셔가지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네. 네.
어떻게 보세요?
사실은 대단하다고 보죠.
어.
네, 쉽지 않은 거거든요. 코로나 이후로 사실은 경기가 너무 좋고 잘 되고 있다면 뭐 그냥 부모한테 잘 물려받아서 다 차려놓은 밥상에 수저 올려놓는 식으로 이럴 수 있는데, 사실은 코로나와 경기 침체를 겪으면서 저희뿐만 아니라 많은 자영업자들이 지금 힘들 거란 말이에요.
네. 네네.
근데 그걸 지금 이겨내 나가고 있어요. 이 상권에 계신 분들이나 주위 분들 얘기 들어보면 버티고 있고 이 가게가 오픈되어 있다는 것만으로도 기적이다라는 주위 상권들이 지금 다 그런 분위기거든요.
폐업한 그런 상가도 많겠네요?
엄청 많아요. 여기 조금 한 오 분 거리, 십 분 거리밖에 안 되는 시내만 나가도 임대문이라는 상점들이 사실은 굉장히 번화가임에도 불구하고 거기가 그렇게 많이 돼 있거든요.
그래요? 네. 오.
그래서 저희는 고모님 세대부터 이어온 전통, 이 가업을 이어가는데, 어, 저는 네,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오.
이 시기를 버텨내면은 더 좋은 기회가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저희 가게에서 가장 오래된 흔적을 볼 수 있는 게 여기 주방입니다.
주방에.
네.
오.
아,
어, 그릇이 굉장히 크네요.
손님이 많다고 좋아하세요.
와.
사장님, 이 매출이 이 배달 비중과 이 홀 비중하고 어떻게 됩니까?
네. 지금 현재는 당연히 그 매장 매출이 압도적인데 작년인가 하루 정도 이 매장 매출을 추월한 적이 있었어요.
압도적이에요?
그때는 하루 종일 계속 포장만 했던 것 같아요. 거의 이백 개 가까이 네네 그 배달이 나갔던 것 같아요.
하루에요? 오.
처음엔 좀 의외였는데 그거를 보면서 사람들이 많이들 시켜 먹는구나 알게 됐죠.
오. 이게 그러면 일 인분 양입니까?
이거는 이제 해장국 특이에요.
특이에요?
네, 특.
근데 특식 양이 되게 많은데요? 아, 보통이고요.
보통 예, 나가는 양이고요. 이 특은 네, 많이 드리고 있어요.
오, 한 일 점 오 배 되는 것 같은데요?
특이 원래 없었는데요. 해장국을 맛보신 분들이 이걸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특, 특을 만들어서 이렇게 배달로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해장국 특이요.
그 매출은 어느 정도인지 말해줄 수 있습니까?
<laughs> 월 매출은 지금 어, 오천에서 육천만 원 정도 하고 있는데, 네네네.
떨어진 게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전에는 한 일억 넘게 항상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가 코로나 전이죠.
그때가 언제예요? 전에요? 아, 코로나 영향을 많이 받으셨구나.
네, 코로나 전. 네네네. 그래서 지금 반 정도, 원래는 한 반 이하로 더 떨어졌었어요.
아, 그래요?
삼분의 이 매출이 이제 떨어지면서 배달을 하게 되면서 회복되고 그러면서 이제 지금 어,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정도 올라왔는데, 어, 원래 정상적인 매출은 일억을 넘겼기 때문에 그 매출로 다시 어, 회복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아, 그래요? 어떤 거 포장하러 갔어요?
아, 뭐지, 우거지 해장국이요.
우거지 해장국이요?
예, 진짜 맛있어요.
어.
많이 오세요.
<laughs>
예, 깍두기 필요해요. 그런 것도 넣어주세요.
아, 이거 이거
예, 이것도 맛있어요. 예. 네네.
어, 한국말 잘하시네요?
예, 저 한국 사람이요.
한국 사람이에요?
<laughs> 예, 맞습니다.
어. 돈도 많으신데요?
돈 아니고 이건 종이에요.
예, 아, 지갑이, 아니, 대표이사가 양호진인데 귀화하셨어요?
예, 맞습니다. 칠, 팔 년 됐어요.
칠, 팔 년이요?
네.
와, 그래요?
예.
네네.
외국인들하고 좀 많이 친하세요?
갈비탕 해장국을 드셔보시더니 맛있다고 하시면서 단골이 됐어요.
아, 아, 그래요?
저분도. 저도 그 음식점, 인도 음식점 가서 식사도 해보고 <laughs> 하면서 이렇게 서로 서로 이렇게 돕고 있어요.
예. 아, 그래요? 그러세요?
네.
아, 오.
직접 식혜 만드는데 배달을 하게 되면 리뷰 이벤트라고 이렇게 서비스로 작은 거는 드리고 있고요.
한 통에 얼마예요? 네. 네. 아.
이게 사백 밀리리터거든요. 오백 밀리리터는 이천구백 원, 그리고 일 리터는 사천구백 원 그렇게 판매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이거는 사백 밀리리터 서비스로. 다섯 명?
이야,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에요?
자, 네, 아는 친구들.
아들 친구분들이에요? <laughs>
지금 자전거 타러 나간다고 해서 놀러 왔어요.
오.
자, 다 같이 차렷!
아,
인사!
아, 안녕. 백년가게 되는 게 쉽지 않잖아요.
네네. 일단은 사업 운영이 삼십 년 이상 돼야 되고요.
예.
앞으로의 이제 계획이라든지, 그리고 자녀들이 이거를 맡아서 상속식으로 도맡아서 하고자 하는 어, 마음이 있는지 그런 부분도 다 보고 있더라고요.
음. 만약에 백년가게 선정이 되면 주어지는 혜택은 보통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어, 미디어라든지 온라인 그 매체에서 광고라는 부분도 있고요.
네. 알아서 해준다는 얘기예요?
네네네. 소상공인진흥공단이라고 거기 사이트에서 백년가게 선정되기 위해서 교육 부분을 좀 들으면 가산점을 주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서 그 교육을 받았는데 거기에서 어, 밀키트 하는 부분을 배웠거든요.
아.
그래서 저희가 이거는 이제 육개장 밀키트,
아.
이거는 해장국,
음.
해장국, 이게 밀키트
음.
조금씩 알려지고 있으면서 주로 캠핑 가시는 분들 주말에, 그리고 혼자 사시는 분들 냉동실에 많이 쟁여놓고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가격은 여기 홀에 와서 먹는 거랑 똑같나요?
네. 아니요. 국물량은 훨씬 밀키트가 많이 있고요. 여기 홀에서 드시는 거는 만 오천 원이지만 저희는 어, 구천팔백 원에 준비를 해놨어요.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정부에서 어, 지원을 해주는 게 어, 매장에서 조금 공간 분리를 하면 어, 이렇게 즉석 조리식품으로 만들 수 있고 온라인에 판매할 수 있게끔 그런 사업자 권한을 줬어요.
네. 아. 오.
백년가게를 준비하면서 교육을 들으면서 배워가지고 적용을 시켰죠. 음식만 만드는 거에 대해서만 있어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사회 흐름이나 교육적인 부분이 포함돼야 되고요. 그 부분을 먼저 앞서서 교육을 배우고 하지 않는다면 어, 뒤처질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매출에 대한 영향이 있기 때문에 저도 더 이렇게 공부하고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요.
네.
여담이지만 남편분은 어떻게 이렇게 만나시게 됐어요?
네. <laughs> 저 친구 엄마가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네.
소개팅 한 거예요?
사실은 좀 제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laughs> 어, 제가 어렸을 때부터 꿈꾸는 배우자가 자상한 사람이었어요.
어, 자상하신데?
그니까 그것 때문에 제가 선택하게 됐어요.
예. 아.
회사 일에만 몰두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아무도 안 만나려고 했거든요. 제가 그 계획해놓은 그 기간 안에는.
오.
근데 친구 엄마가 한 번만 만나보라고.
오.
그래가지고 이게 인연이 돼가지고 제가 사실은 <laughs> 세 번만 만나고 헤어지려고 그랬거든요.
어른들 속담에 그래도 세 번은 먹어봐야 되고 세 번은 뭘 해봐야 되고 이런 말씀 있잖아요.
음, 예. 예. 네.
어렸을 때부터 이제 동네 어른들한테 많이 들어가지고 세 번만 만나고 헤어졌는데 세 번째 만나는 날 그 삼 단 도시락을 싸왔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이런 남자라면 나중에 처자식한테 되게 자상하게 잘하겠다 바라던 배우자상이 자상한 남편. 근데 알고 봤더니 그게 아버지가 싸주셨던 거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아버지가 아들이 데이트 나간다고 어차피 여기 식당 일 하고 계시잖아요, 새벽에. 삼 단 도시락을 아버지가 결혼 이후에 알게 된 것 같아요.
그걸 언제 하신 거예요?
여담으로 내가 원래 너를 세 번만 만나도 헤어지라고 했다.
어.
근데 너가 도시락을 싸갖고 와가지고 내가 이런 남자면 괜찮겠다라고 이렇게 어떻게 주고받거니 했는데 우리 아빠가 싸줬어 이래가지고.
네. 어.
예, 또 아버지도 굉장히 자상하시거든요. <laughs> 아버지도 자상하시니까 또 그거를 자연스럽게 보고 배운 것 같아요.
예. 어.
예, 지금 아이들한테랑 너무 최고의 아빠죠, 진짜.
그래요?
예, 저보다 더 아빠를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고. 네.
그러니까 그 계기로 인해서 이제 결혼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됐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잘했다고 생각을 하세요?
어, 네, 뭐, 잘했다고 해야겠죠? <laughs> 네.
<laughs> 아, 그래요? 와. 사장님이 여기서 태어나고 자라신 거예요?
네, 이 집에서 태어났죠.
와.
신혼 초에 아파트 살면서 지내다가 부모님과 그래도 이제 같이 살아야겠다.
네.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그러면서 요, 여기로 들어오게 됐죠.
아, 다시 들어오신 거예요?
네, 다시. 회장.
식사하러 오신 지 얼마나 오래되셨어요?
어. 이거 한 팔 년 됐어.
팔 년이요?
응.
와. 주로 어떤 음식 드세요?
이거 이거 해장국.
아, 해장국 드세요?
예, 해장국 먹어.
아, 매일 오세요?
하루에 한 번씩.
하루에 한 번씩 오세요? 이거 드시러요? 어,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구십육.
구십육이요?
음.
와. 걸어서 직접 오시는 거예요?
음.
이거 드시러요?
그럼.
아, 입맛에 맞아가지고요?
음, 입맛에 맞아.
어, 항상 이것만 드세요?
이것만 먹어.
아, 아, 후식으로요?
아, 그럼 이거 먹어야지. 네.
어, 배 많이 부르실 것 같은데.
아니, 괜찮아요.
시원한 해장국 먹고 이거 뜨끈하게 먹어요.
아, 많이 드시는 것 같은데.
<laughs> 잘 먹었습니다.
제가 되게 소극적이고 사람도 많이 두루두루 이렇게 사귀는 편이 아니고 깊게 몇 명만 사귀는 성격의 스타일이었는데 이 자영업하는 남자를 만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을 접하고 만나야 되잖아요.
아,
거기서 많이 변했어요. 그래서 지금 저의 성격이 사실은 백팔십 도 변한 건데 주위 분들은 못 믿으세요.
그래요?
네 원래 성격이 그랬지 어떻게 옛날에 뭐 사람들 잘 안 만났다 이런 얘기하면 안 믿으시거든요. 근데 이런 환경 속에서 많이 좀 훈련받은 것 같아요.
어.
네, 처음에는 여기 어르신들 오고 하면 농담도 잘 못 받아치겠고 저는 쓸데없는 말 잘 안 하는 <laughs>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받아내기가 사실은 처음에 너무 힘들었어요.
어.
술도 드시고 막 어떤 삶의 고충들을 좀 오셔가지고 좀 많이 화풀이하는 경향들도 있고 그래서 진짜 되게 힘들었거든요. 근데 언제부턴가 그들의 삶이, 삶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어, 그래요?
얼마나 힘들면 나한테 저게 쏟아낼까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네.
이곳에서 인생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엄청 많이 변했어.
와. 이 일을 해보니까 또 다른 재미가 있으세요?
저는 저기에서 많이 사람 상대하는 것들이 연습이 돼서 예, 여기는 편하게 진행하고 있어요.
아, 단련이 돼서?
이것도 아이템만 다를 뿐이지 어차피 사람 상대하는 건 다 똑같더라고요.
음.
좋은 분들이 있으면 조금 까다로우신 분들도 있고 이쪽에서도 되게 다방면의 사람들이 오시는데 만약에 제가 저기에서 연습과 어떤 훈련이 되지 않고 이것을 했다면 많이 적응도 못하고 힘들었을 건데 이쪽에서 더 심한 경우들을 많이 본 다음에 여기를 운영을 하니까 여기는 천사 같은 손님들만 많이 오는 느낌?
음. 네. 아, 그래요?
네, 제 마음이 바뀌니까. 제 마음이 바뀌지 않았으면 아, 이, 이 언니는 이상해, 저 언니도 이상해 이럴 수도 있었는데 저기에서의 많은 경험치를 가지고 여기에서 또 운영을 하가, 해가니까 그 사람들의 마음도 좀 헤아릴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많이 도움이 됐어요.
아.
아무튼 인생 공부하긴 참 좋은 것? <laughs>
아. 촬영 소감을 좀 말씀해 주세요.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직은 준비할 것도 많고 이제 해 나가야 될 것도 많고요.
네.
부모님이 해오신 거, 고모가 해오신 거, 그 오십 년의 역사를 저는 그냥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의 이제 오십 년을 제가 이끌어 가야 되는 목표를 가지고 해 나가는 데 있어서 저도 이거를 그냥 쉽게 받았기 때문에, 거저 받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을 지금 계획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도네이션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어, 일주일에 한번 평택역에 나가서 노숙자분들을 이제 섬기고 있고요.
오.
푸드뱅크라고 평택 푸드뱅크, 거기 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을 저희 밀키트를 한 달에 한 번씩 삼십 개 정도 후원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지금 저 지역사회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라는 부분을 계속 생각해 나가면서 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되게 맛있어요. 예, 진짜 맛있어요. 저도 많이 와요.
<laughs>